딸깍, 딸깍, 딸깍. 섬뜩하게 울리는 응급 환자용 침대 바퀴 소리는 40년 넘게 응급실을 지켜온 제게 너무나 익숙한 소음입니다. 78세의 노안으로 흐릿해진 눈이지만 죽음의 문턱에서 절규하는 환자와 그 가족들의 절망적인 모습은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 고통의 시작점이 평범한 식탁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면 저는 깊은 탄식과 함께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며칠 전 저는 70대 후반의 한 할아버지를 떠나보냈습니다. 평소 건강하셨던 분이었기에 갑작스러운 죽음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부검 결과 사인은 심근경색, 담당의는 평소 할아버지의 식습관을 물었고 가족들은 할아버지가 기름진 음식을 즐겨 드셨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돌아가시기 전날 저녁에는 갈비찜과 삼겹살을 푸짐하게 드셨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차가운 응급실 바닥에 스며든 할아버지 가족들의 뜨거운 눈물 속에서 평범한 저녁 식사가 할아버지의 생명을 앗아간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진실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병은 입으로부터 들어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70대 이후의 어르신들에게 무심코 반복하는 식습관은 단순한 질병을 넘어 삶의 마지막 순간을 앞당기는 침묵의 살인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괜찮았던 식습관이 노화로 인해 신체 기능이 저하된 70대에게는 치명적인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저는 40년 넘게 생사의 갈림길에서 인간의 나약함과 삶의 소중함을 목격해온 의사의 입장에서 70대 어르신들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마치 죽음의 그림자와 같은 최악의 식습관 5가지에 대해 절박한 심정으로 경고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수많은 후회와 슬픔 속에서 얻은 뼈아픈 교훈이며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부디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그리고 늦기 전에 여러분의 식탁을 점검하고 건강을 위협하는 그림자를 걷어내십시오. 영상 시청 전 놓치면 후회할 필수 버튼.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공유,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달콤한 유혹, 검은 그림자, 설탕 과다 섭취, 혈당 폭탄과 당뇨병의 덫, 혀끝의 달콤함이 남은 인생을 짓밟은 검은 그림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입맛이 변하고 특히 단맛에 대한 욕구가 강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에너지 보충의 수단이었던 설탕이 이제는 70대 어르신들의 건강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가장 위험한 그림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믹스커피, 탄산음료, 각종 과자류와 빵, 심지어 건강에 좋을 것이라고 믿었던 과일 주스까지 우리 주변에는 과도한 설탕이 숨어있는 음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70대의 신체는 젊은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혈당 조절 능력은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설탕 함량이 높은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혈당이 마치 폭탄처럼 예측 불가능하게 급격하게 상승하게 되고, 이는 혈관 내벽에 염증을 유발하고 손상시키는 가장 강력한 원인이 됩니다. 낡은 수도관에 녹이 슬어 막히는 것처럼 혈관이 손상되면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심혈관 질환의 발병 위험이 마치 그림자처럼 여러분의 노년을 따라다니게 됩니다. 특히 당뇨병은 설탕 과다 섭취와 가장 깊숙이 연결된 질환입니다. 70대 당뇨병 환자는 젊은 환자에 비해 합병증 발생 위험이 훨씬 높으며, 그 합병증은 실명, 만성 신부전, 발괴사로 인한 족부절단, 심지어 생명까지 앗아가는 검은 그림자와 같습니다. 설탕의 달콤한 유혹은 마치 달콤한 독과 같아서 서서히 여러분의 건강을 갉아먹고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초래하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수많은 당뇨병 합병증으로 고통받는 노인 환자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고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중 한 분이 78세의 최할머니였습니다. 몇 년 전부터 당뇨병을 앓고 계셨지만 마치 달콤한 그림자에 홀린 듯 믹스커피를 하루에도 5잔 이상 드셨다고 합니다. 결국 할머니는 발에 생긴 작은 상처가 낫지 않고 괴사되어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혈당 조절이 되지 않아 감염은 걷잡을 수 없이 온몸으로 퍼져나갔고 할머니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결국 다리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그 후에도 할머니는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었고 결국 다른 합병증으로 인해 고통스럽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할머니의 마지막 모습은 제게 깊은 슬픔과 함께 달콤한 유혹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탁과 냉장고를 점검하십시오. 무심코 마시는 음료 한 잔, 간식 하나에 얼마나 많은 설탕이 숨어 있는지 확인하고 경악을 금치 못할지도 모릅니다. 설탕은 단순한 칼로리 덩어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달콤한 그림자처럼 여러분의 삶에 드리워져 서서히 건강을 갉아먹고 노년의 행복을 앗아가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달콤한 그림자의 유혹을 이겨내고 건강한 식습관을 선택하는 것은 마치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 나서는 용기와 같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설탕 섭취를 줄이고 건강한 단맛을 찾아야 합니다. 신선한 과일, 채소, 견과류 등 자연의 단맛을 현명하게 활용하고 불가피하게 단맛이 필요할 때는 스테비아와 같은 천연 감미료를 소량 사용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또한 자신이 얼마나 많은 설탕을 섭취하는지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위해 식사일기를 작성하고 설탕 섭취를 줄여나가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노년은 달콤한 설탕의 그림자가 아닌 건강한 식습관이라는 밝은 빛 속에서 시작됩니다. 마치 낡은 배의 나침반을 최첨단 항해 장비로 교체하는 것처럼 식단을 바꾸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가장 확실한 항해 지도가 될 것입니다. 하얀 악마의 덫, 정제된 곡물의 검은 그림자, 혈당 롤러코스터와 만성질환의 연결고리, 부드러운 식감 뒤에 숨겨진 날카로운 발톱, 당신의 혈당을 예측 불가능한 검은 롤러코스터에 태웁니다. 흰 쌀밥, 하얀 빵, 부드러운 국수, 쫄깃한 떡과 같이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정제된 곡물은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과 같은 필수 영양소는 제거되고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탄수화물만 집중적으로 남아있는 식품입니다. 이러한 정제된 탄수화물은 체내에서 소화 흡수가 마치 번개처럼 빠르게 진행되어 혈당을 마치 예측 불가능한 검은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하게 상승시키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합니다. 마치 갑자기 엔진이 과열되어 폭발 직전의 자동차처럼 혈당 스파이크는 우리 몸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을 서서히 망가뜨려 장기적으로 혈당 조절 능력을 떨어뜨려 결국 당뇨병이라는 검은 그림자를 드리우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액 속 중성지방 수치를 마치 댐이 무너지듯 급격하게 높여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심혈관 질환의 발병 위험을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우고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켜 당뇨병 합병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하얀 탄수화물의 부드러운 식감은 마치 달콤한 속삭임처럼 유혹적이지만 그 뒤에는 우리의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날카로운 발톱을 숨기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혈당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듯 혼수 상태에 빠진 노인 환자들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평소 흰 쌀밥이나 면 요리를 마치 습관처럼 즐겨 먹었던 분들이었습니다. 특히 72세의 박 할아버지는 아침마다 하얀 빵에 잼을 듬뿍 발라 먹고 점심은 부드러운 국수, 저녁은 하얀 쌀밥에 몇 가지 반찬으로 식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건강검진에서 이미 당뇨병 전 단계라는 경고를 받았지만 마치 검은 그림자에 홀린 듯 식습관을 바꾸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할아버지는 극심한 갈증과 피로감을 호소하다 정신을 잃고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혈당 수치는 이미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 수치를 훨씬 넘어섰고 결국 할아버지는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사례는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이 얼마나 위험한 검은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는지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지금부터라도 하얀 악마와의 위험한 동행을 멈추십시오. 흰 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 하얀 빵 대신 통밀빵, 밀가루 국수 대신 메밀국수 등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통곡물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 상승 속도를 마치 완만한 언덕처럼 천천히 오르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주어 과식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탄수화물을 섭취할 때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여 혈당 상승 속도를 더욱 늦추는 것이 좋습니다. 식품의 혈당 지수, GI 지수를 꼼꼼히 확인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품을 선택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노년은 하얀 탄수화물의 검은 그림자를 떨쳐내고 통곡물 중심의 건강한 식단이라는 밝은 햇살 아래에서 시작됩니다. 마치 낡은 엔진을 고성능 엔진으로 교체하는 것처럼 식단을 바꾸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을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리는 혁신적인 변화가 될 것입니다. 혀끝의 짠맛, 뼈를 좀먹는 검은 그림자, 나트륨 과다 섭취의 위험성, 고혈압과 골다공증의 덫, 입안 가득 퍼지는 짭짤함, 당신의 혈압과 뼈를 서서히 갉아먹는 침묵의 검은 그림자입니다. 한국인의 식탁은 유독 나트륨 함량이 높은 음식들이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습니다. 얼큰한 국과 찌개, 밥도둑 젓갈, 입맛 돋우는 장아찌, 간편하게 즐기는 가공식품까지 짠맛에 길들여진 입맛은 나트륨 과다 섭취를 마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게 하고, 이는 70대 어르신들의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혈압을 마치 댐이 무너지듯 급격하게 상승시켜 고혈압의 주요 원인이 되며, 이는 심혈관 질환, 뇌졸중, 만성 신장 질환의 발병 위험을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우고 심지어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치 낡은 파이프에 과도한 압력이 지속적으로 가해져 결국 터져버리는 것처럼 고혈압은 혈관에 지속적인 압력을 가해 손상을 일으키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트륨은 체내 칼슘 배출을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워 뼈 건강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미칩니다. 70대는 골밀도가 자연적으로 낮아져 골다공증 위험이 마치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는 시기인데, 나트륨 과다 섭취는 뼈를 더욱 약하게 만들어 골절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낙상으로 인한 고관절 골절은 노년기 삶의 질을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우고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혀끝의 짠맛에 익숙한 입맛은 마치 조용한 암살자와 같아서 우리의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뼈까지 약하게 만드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고혈압으로 인해 마치 검은 그림자에 갇힌 듯 쓰러진 뇌졸중 환자들과 골다공증으로 인해 뼈가 부러져 극심한 고통에 신음하는 노인 환자들을 셀 수 없이 많이 보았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평소 짜게 먹는 식습관을 마치 그림자처럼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75세의 김 할아버지는 평소 젓갈을 즐겨 드셨고 국이나 찌개를 마치 습관처럼 항상 짜게 끓여 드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아침 할아버지는 갑자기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몸의 오른쪽이 마비되는 뇌졸중 증상을 보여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 덕분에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할아버지는 심각한 후유증으로 인해 거동이 불편해졌습니다. 할아버지의 사례는 짜게 먹는 식습관이 얼마나 무서운 검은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짠맛과의 위험한 동행을 멈추십시오. 국이나 찌개 대신 맑은 국이나 숭늉을 섭취하고 젓갈, 장아찌와 같은 염장 식품 섭취를 최소한으로 줄여야 합니다. 가공식품에는 나트륨 함량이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높게 드리워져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가능한 한 자연 식재료를 이용한 건강한 집밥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탁에 소금이나 간장을 두지 않고 음식간은 요리할 때만 최소한으로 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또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채소, 과일, 견과류 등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노년은 혀끝의 쾌락이 아닌 건강한 식습관이라는 밝은 햇살 아래에서 시작됩니다. 마치 낡은 배의 낡은 밧줄을 튼튼한 새 밧줄로 교체하는 것처럼 식단을 바꾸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을 더욱 굳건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기름진 유혹, 혈관을 막는 검은 그림자, 과도한 지방 섭취의 위험성, 비만과 만성질환의 씨앗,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한 맛, 그 뒤에 숨겨진 칼로리 폭탄이 당신의 혈관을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서서히 막아버립니다. 삼겹살, 튀김, 기름진 육류, 가공식품 등에 함유된 과도한 지방 섭취, 특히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70대 어르신들의 건강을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우는 또 다른 주요 요인입니다. 이러한 지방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마치 댐이 무너지듯 급격하게 높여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심혈관 질환의 발병 위험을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우고 비만을 유발하여 당뇨병, 고혈압, 관절염 등 다양한 만성질환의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마치 낡은 하수구가 기름때로 서서히 막혀 결국 역류하는 것처럼 혈관이 지방으로 막히면 혈액순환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방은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에 비해 칼로리가 매우 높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쉽게 체중 증가로 이어집니다.
70대 이후에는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젊었을 때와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기 쉽습니다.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질환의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무릎 관절염과 같은 퇴행성 관절 질환은 비만으로 인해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 노년기 삶의 질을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웁니다. 기름진 음식의 고소한 맛은 입맛을 당기지만 그 뒤에는 우리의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위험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심근경색으로 고통스러워하는 환자들과 비만으로 인해 마치 검은 그림자에 갇힌 듯 호흡 곤란을 겪는 환자들을 자주 봅니다. 그들은 대부분 평소 기름진 음식을 마치 습관처럼 즐겨 먹었습니다. 특히 73세의 최 할아버지는 삼겹살을 일주일에 2번 이상 드셨고 튀김 요리를 매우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는 가슴을 쥐어뜯는 듯한 통증을 느끼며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진단 결과는 심근경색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다행히 치료를 받고 회복되었지만 평생 약을 복용해야 하고 식습관을 완전히 바꿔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할아버지의 사례는 기름진 식습관이 얼마나 치명적인 검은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는지 경고합니다. 지금부터라도 기름진 음식과의 위험한 동행을 멈추십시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섭취를 줄이고 불포화지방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 오일 등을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튀김 대신 찜, 구이, 삶는 방식으로 조리하고 기름 사용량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육류 섭취를 줄이고 붉은 육류보다는 닭고기, 생선 등 살코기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공식품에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함량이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높게 드리워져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가능한 한 자연 식재료를 이용한 건강한 집밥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노년은 입안에 기름진 쾌락이 아닌 건강한 식습관이라는 밝은 햇살 아래에서 시작됩니다. 마치 낡은 자동차의 연비를 높이는 것처럼 식단을 바꾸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지혜입니다. 멈춰진 시계, 건강 리듬의 검은 그림자, 불규칙한 식사 습관, 혈당 불안정과 영양 불균형의 시작. 멈춰진 시계처럼 망가진 식사 리듬은 당신의 건강을 마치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워 혼란에 빠뜨리고 결국 다양한 질병의 씨앗을 뿌립니다. 바쁜 일상이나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밤늦게 야식을 먹거나 식사 시간이 매일 불규칙한 습관은 70대 어르신들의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불규칙한 식사 습관은 혈당을 마치 예측 불가능한 검은 그림자처럼 불안정하게 만들고 과식이나 폭식을 유발하여 비만 위험을 높입니다.
마치 고장난 시계처럼 망가진 식사 리듬은 우리 몸의 건강 시스템을 혼란에 빠뜨리고 다양한 질병의 발병 위험을 증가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은 점심 식사 때 과식을 유발하고 혈당 조절 능력을 떨어뜨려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또한 밤늦게 먹는 야식은 수면의 질을 저하시키고 위장 장애를 유발하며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됩니다. 70대 이후에는 수면 패턴이 바뀌고 소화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야식은 더욱 해롭습니다. 불규칙한 식사 습관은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하는 문제를 넘어 우리 몸의 건강 리듬을 깨뜨리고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는 매우 위험한 습관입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불규칙한 식사 습관으로 인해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겪는 노인 환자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거나 식사 시간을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분들이었습니다. 특히 71세의 박 할아버지는 혼자 사시면서 아침은 거르는 경우가 많았고 저녁은 밤늦게 대충 인스턴트 식품으로 때우는 날이 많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밤 할아버지는 갑자기 심한 복통과 구토 증상을 보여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진단 결과는 급성 췌장염이었습니다. 불규칙한 식사 습관과 과식이 췌장에 염증을 일으킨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심한 고통 속에서 힘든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사례는 불규칙한 식사 습관이 얼마나 심각한 질병을 초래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지금부터라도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들이십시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하고 제 시간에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의 에너지 공급원이며 혈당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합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가볍게 먹고 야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기 쉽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노년은 멈춰진 시계가 아닌 규칙적인 식사 리듬이라는 밝은 햇살 아래에서 시작됩니다. 마치 잘 조율된 악기처럼 규칙적인 식사는 여러분의 건강을 조화롭게 유지시켜줄 것입니다. 검은 그림자를 걷어내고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십시오. 존경하는 70대 어르신 여러분, 인생의 황금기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는 것은 우리 모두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열쇠 중 하나가 바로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최악의 식습관은 마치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협하는 5마리의 검은 그림자와 같습니다. 달콤한 설탕은 혈관을 녹슬게 하고 하얀 탄수화물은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며 짠맛은 혈압을 높여 생명을 위협하고 기름진 음식은 혈관을 막아 각종 만성질환의 씨앗을 뿌립니다.
그리고 불규칙한 식사 습관은 우리 몸의 건강 리듬을 파괴하여 결국 질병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이 검은 그림자들은 마치 조용한 암살자처럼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고 행복한 노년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식습관을 개선하려는 강한 의지를 갖는다면 우리는 충분히 건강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희미한 빛을 발견하고 그 빛을 따라 나서는 것처럼 우리는 건강한 식습관이라는 희망의 빛을 따라 나아가야 합니다. 설탕 대신 신선한 과일의 달콤한 향기를 맡고 하얀 쌀밥 대신 잡곡밥의 풍부한 영양을 섭취하며 짠 음식 대신 자연의 맛이 살아있는 건강한 요리를 즐기고 기름진 음식 대신 담백하고 신선한 음식을 선택하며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건강한 식사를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노년에 드리워진 검은 그림자를 걷어내고 밝고 건강한 햇살을 비춰줄 것입니다. 저는 40년 넘게 응급실에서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나드는 수많은 사람들을 지켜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건강을 잃고 깊은 후회에 잠긴 사람들을 너무나 많이 만났습니다. 그들의 공통적인 후회는 좀 더 일찍 건강관리를 할 걸, 음식 좀 조심할 걸 하는 것이었습니다. 부디 여러분은 그들과 같은 후회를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마치 한번 깨지면 되돌리기 힘든 유리와 같아서 깨지기 전에 소중하게 다루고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바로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탁을 점검하십시오. 그리고 건강을 위협하는 검은 그림자들을 하나씩 걷어내십시오. 작은 변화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는 건강한 식습관은 여러분에게 더 많은 시간과 활력을 선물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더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줄 것입니다. 건강한 노년은 마치 잘 가꿔진 정원처럼 우리의 노력과 관심으로 아름답게 꽃피울 수 있습니다. 부디 건강한 식습관으로 행복하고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치 어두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건강한 식습관은 여러분의 노년을 더욱 빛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